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리나 변호사입니다. 아, 그동안 또 구독자님들 건강히 잘 지내셨는지요? 아, 제가 너무 <laughs> 업로드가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그동안, 어, 팔월 달에 집을 또 이사를 했거든요. 집을 이사를 하고, 어, 또 아이 행사도 있고 해서, 어, 도저히 유튜브를 이 컨텐츠를 좀 생각을 해서 <laughs> 준비를 해서 찍을 시간이 안 나더라고요. 혹시나, 혹시나 기다려주신 구독자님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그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어, 다른 세계에 사는 남자, 여자, 여자가 연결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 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딸이지만 어린 시절부터, 어, 저희 막내 남동생이 아주 늦게 태어났거든요. 저랑 띠동갑인데 <laughs> 어, 그 전에는 딸 둘이었습니다. 딸 둘 중에 제가 첫째 딸이었어요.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제가 딸이지만 딸 둘 중에 첫째니까 아들과 같은 그런 역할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께서도 좀 기대가 크셔서 어, 여자라도 남자와 똑같이 할 수 있다. 어, 남자가 할 수 있는 일을 여, 여자가 할 수 없는 것은 아니다. 라는 이런, 어, 성차별이 없는 그런 교육을 <laughs> 받았습니다. 어, 그런 교육의, 어, 결과 제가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한계 짓지 않고 지금이 제가 된 것으로 생각하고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요. 어, 그런, 어, 교육, 어, 남자, 여자의 능력 차이가 없다라는 그런 교육을 제가 받았기 때문에 저도, 어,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사회화를 거치면서 살아왔는데요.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 사회생활을 또 하게 되고 많은 여자분, 많은 남자분을 이제 접하게 되고 또 이혼 사건을 하게 되면서, 어, 제가 이런 사회화에 대해서, 아, 물론 저는 그런 능력, 어, 능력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런 남자, 여자의 그런 차이에 대해서, 어, 크게 구애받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어, 이렇게 저를 개발시키는 계기로 삼긴 했습니다만은, 어, 보통은 사람이 태어난 그런 성향, 그런 기본적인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의 경우에도요, 그런 차이점에, 어, 의거해서 본인이 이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어, 자라나고 또 사회화 또 되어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회에서 어느 정도 사회화를 해주긴 하지만 제 말은 기본적인, 어, 성향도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 그런 성향이 있더라는 것은 제가 아이를 키우면서 아, 이게 사회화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아, 이런, 어, 성향이 있구나, 남자와 여자는 이렇게 차이가 나구나 하는 것을 많이 또 제가 깨닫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 저희 부모님과 같이 여자와 남자로 한 개인의 가능성을 제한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것에 대해서는 또 동의를 하면서도, 어, 분명히 여자와 남자는 다른 점이 있다라는 것을 또 제가 알게 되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절충설이죠. 부부관계에 있어서도 아, 이런 절충설이 해당이 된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데요. 어때요? 여자는 기본적으로, 어, 감정과 느낌이 풍부하게 발달됐죠. 저도 여자지만 저도 바-, 감정과 느낌이 아주 풍부하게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분들이 말씀을 주시면 아, 충분히 공감을 하고 아, 대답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혹시 뭐 남자분, 남자 변호사님께 상담을 받았다 그러면 아, 굉장히 단답형으로 딱딱 끊어버리고 아, 그래서 요점이 뭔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자는 이런 뭐랄까요, 감정, 감정과 느낌 이런 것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런 마음으로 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남자분들이 그렇게 마음으로 살지 않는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기본적인 성향이 조금 더 그런 부분이 발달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물론 감정과 느낌이 풍부하게 발달된 남자분들도 제가 많이 만나 뵙기 때문에 그걸 꼭 규정 짓는 것이 아니라 저희, 제가 말씀드린 것은 기본 확률적으로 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상처받지 마시고요. 그래서 마음적으로 사는 여자는 남자의 표정, 말투, 태도, 행동에 예민하고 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편이 이런 여자분과 아내와 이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어, 남자분들이 조금 더 세심하게 배려를 해야 될, 어, 필요를 어, 느낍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그래서 남자분이, 어, 어, 너무 세심하지 않고 난 상남자야, 난 여자의 그런 감정을 모르겠어 이러면 참 부부관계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아내분과 행복한 결혼생활 또는, 어, 여자친구와 행복한, 어, 연애를 하려면, 어, 사랑을 해나가기 위해서는 어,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다. 남자 입장에서 여자에 대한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다 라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여, 남자분이 이렇게 배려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여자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깊게 상처를 받게 돼요. 아, 나의 감정에 전혀 공감하지 않는다, 아, 라고 느끼게 되죠. 그래서 여자들의 경우는 어때요? 남자와 말이 통하면, 아, 굉장히 느낌이 통하고, 어, 뭐 행복해 하고요. 남편과 이렇게 되면 제일 좋겠죠. <laughs> 그래서 남편과 그러지 않은 경우가 또 많아가지고 또 다른 분과 또 그런 경우가 있어서 좀 난감한 경우가 많게 되는데요. 어, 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기본적으로 남자친구 또는 남편과, 어, 이런 관계를 해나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방법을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이렇게 기본적인 차이점에 대해서 어, 왜 저 여자는 내 말을 이해를 못하지? 아니면 저 남자는 왜 내 기분을 이해 못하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너무 많다는 겁니다. 굉장히 기본적인 것을, 것만 알아도 사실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먼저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남자와 남편과 또는 남자와 함께 잘 지내고 싶은, 어, 여자는 대화 방식을 한번 바꿔보라는 겁니다. 어떻게 바꿀까요? 어, 명령조에서 혼잣말로 바꿔보라는 겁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첫 번째, 어, 제시 방법입니다. 어, 남자와 여자는 대화 방식이 굉장히 많이 차이납니다. 제가 방금, 어, 그 전, 방금 설명드린 것에서도 굉장히 차이점이 있기도 하지만 어때요? 남편과, 이거는 정말 제가 드는 예는 어디 텔레비전이나 드라마 이런 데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예시인데요. 어, 남편이 운전해서 가다가 길을 잃으면 아내분들은 어때요? 아, 저기 내려서 저 사람한테 한번 물어봐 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근데, 어, 남편은, 어, 아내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남편을 도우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 저 사람한테 물어보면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얘기죠. 근데 남편은 어떻게 이걸 이해를 해요? 당신은 그거 길도 하나 못 찾고, 어, 되게 무능해. 운전도 못하고 길도 못 찾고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버럭 소리를 지르면서 어, 좀 가만히 좀 있어봐. 내가 찾을 수 있어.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죠. 아, 그건 왜 그래요? 지금 서로 말은 했는데, 어, 말은 했는데 그 말에 품어 있는 그런 뉘앙스를 이해를 못한 걸 수도 있죠. 그렇기도 하고, 어, 말은 어때요? 컨텐츠와 폼으로 구성됩니다. 그러니까 내용과 형식으로 구성이 되죠. 그러면 지금 남자분 입장에서는 그 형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 형식이 어때요? 우리가 부부생활 하면 남편한테 많이 시키거나 명령조로 얘기를 하게 되죠. 남편한테 아, 저기 재활용 쓰레기 좀 버리고 와. 어, 애기, 애기 지금 책 읽어야 되는데 동화책 좀 읽어줘. 밥 좀 푸고, 어, 저기 뭐 빨래 있는데 빨래 좀 돌려. 이렇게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게 되죠. 그러면 남편이 응당 자기, 아, 본인 입장에서는 어, 바깥에서 뭐 바깥에서 일할 수 있지만 아내 입장을 이해를 해서 본인이 하시려고 했어요. 본인이 하시려고 했는데 아내가 이렇게 딱 명령을 하는 순간 갑자기 너무 하기 싫어진다는 겁니다. 내가 하려고 했는데 왜 그걸 명령을 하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명령을 안 하면 되죠. 그러면 명령을 하지 말고 어떻게 하냐. 혼잣말을 하라는 겁니다. 남편이, 남편한테 들리도록. 남편 들리도록 어떻게. 아, 지금, 어, 쓰레기가 많이 쌓여있네. 어떡하지? 이거 나 혼자 못 들고 갈 것 같은데. 그리고, 아, 애기가 요즘 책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빠 목소리를 좋아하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남편이 들리도록 남편의 그런 행동을 유발하는 말을 그냥 혼잣말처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남편이 어떻게 해요? 그 말을 듣고 본인이 생각해서 행동을 하게 되죠. 남편도 사람이니까 그 말을 듣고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훨씬 효과가 좋고 남편 입장에서는 아, 내가 뭔가 행동을 해서, 아, 생각을 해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전, 전혀 반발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여자 입장에서고요. 그러면 여자와 잘 살고 싶은 남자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여자는 굉장히 감정에 민감한 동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동물이라고 하면 그런데 감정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 제가 내리는 결론은 아내가 무언가 말을 해요. 말을 하면, 어, 남편 입장에서는 어, 그래, 그래, 그래 뭐 이런 식으로 대답하지 말고 감정이 포함된 대답을 하라는 겁니다. 아내가 아, 오늘 뭐 아기가 이런 일이 있었는데 뭐 어떻게 됐어? 무슨 일이 있었어? 이렇게 하면 남편은 어, 그래 이게 아니라 아우 그랬어? 아우 그래 그건 되게 잘못된 것 같네. 어, 잘된 것 같네. 어, 어쩌지? 그런 일이 있었어? 저런 이런 감정 표현 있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히 짧더라도 이런 감정 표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런 감정 표현을 딱 하게 되면 아내 입장에서는 아, 남편이 내 이야기를 굉장히 잘 들어주고 있구나. 어, 내 이야기를 굉장히 공감을 하고 있구나. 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리고 어때요? 나, 어, 아내분들이 남편하고 어떤 문제를, 문제점이, 가정에 무-, 어떤 문제가 있어서 해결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문제점을 이제 토로를 하게 됩니다. 어, 여보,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었어. 그러면 남편들은 어떻게 해요? 아, 그건 이렇게 해. 네가 이렇게 해봐. 어, 남편들은 보통은 그 결론을, 해결책을 본인이 제시를 하려고 해요. 근데 아내 입장에서는 그 해결책을 제시해달라는 뜻이 아니거든요. 그럼 뭐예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보자. 어떻게 할까? 어, 너는 어떻게 생각해? 당신이 생각하는 해결책은 어떤 거야? 이거를 물어봐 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남편들은 해결책을 본인이 내주려고 한다는 겁니다. 아내한테. 어? 그건 네가 이거 잘못한 거잖아. 네가 이렇게 행동 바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아내가 그걸 문제점을 얘기했을 때는 남편이 그 해결책을 제시해 달라고 절대 얘기한 게 아니거든요. 그거를 듣고 나한테 그 해결점을 다시 한번 물어봐 달라는 거예요. <laughs> 좀, 어, 굉장히 심오하죠? <laughs> 그렇지만 여자의 뜻은 바로 그거랍니다.
그래서, 어, 아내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그것이다. 예, 라고 생각하시면서, 아, 아내와 여자와 남자 한 공간에 살지만 너무너무 다르게 이해하고 서로 이제 아예 다른 세상에 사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한 침대에 한, 한 이불 덮고 자는데도 너무너무 다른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방법들을 이용해서 서로 다른 세계를 연결을 시키자. 연결을 시키면 어느 정도 해결 방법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극한으로 치닫는 것을 막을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이혼 전문 변호라, 변호사로서, 어, 뭐, 여자, 남자, 여자의 관계뿐만 아니라 부부관계에 있어서, 어, 조금 더, 어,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셔서, 어, 구독자님들 한번 실행에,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실행이죠, 실행. 어, 말만 하고, 아, 이해만 하는 걸로 절대 그쳐서는 안 됩니다. 행동으로 꼭 나아가셔야 돼요. 행동으로 꼭 나아가셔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지내시고요. 어, 벌써 구월인데, 어, 가을이 됐죠. 아, 가을 되면, 어, 여자들도 가을을 타지만 남자분들도 굉장히 가을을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싱숭생숭하지 마시고, 어, 행복하게 또, 어, 이렇게 좀, 어, 역병이 도는 <laughs> 이런 시기에 좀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